안녕하세요. 리얼보기플레이의 리오플입니다. 오늘은 포천에 위치한 일동레이크 씨씨에 왔습니다. 네, 힐코스 십 번 홀 내리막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오비는 따로 없고요. 어, 여기는 넘어가도 그냥 치는 홀입니다. 아, 우측에 있는 벙커 주위에서 왼쪽 법면 활용해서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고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그렇게 길지 않은 홀이라 충분히 two on 공략 가능합니다. 좌우측의 벙커 주위에서 그린 가운데 공략하고, 그린이 상당히 빠르고 단단하기 때문에 조금 짧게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우측 벙커 턱은 살짝 있는 편이고요. 그린 좌측 벙커 턱도 이 정도 수준이고요. 네, 그린은 중간에 마운드가 두 번 있고 중간이 움프파인 오르막 그린으로 상당히 까다로운 라인입니다. 네, 힐코스 십일 번 홀 파포홀입니다. 좌측은 오비 처리되는 홀이고요. 예, 보시면 알겠지만 우측이 살짝 높은 지형이고 왼쪽에 벙커와 오비 있습니다. 안전하게 우측 공략하는 게 좋으니 저기 우측에 보이는 해저드 분수 방향으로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내리막이지만 거리가 꽤 긴 홀입니다. 어, 그린 공략 시에는 우측 해저드와 좌측 벙커를 주의해야 되는데 우측으로 밀리는 게 최악의 경우이니 어, 세컨 샷 공략할 때는 그린 중앙이나 살짝 왼쪽 보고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 벙커 턱은 이렇게 살짝 있는 편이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완만한 오르막에 좌우측에 이렇게 지그재그로 마운드가 있는 꽤 어려운 라이의 그린입니다. 네, 십이 번 홀 파파이브 홀입니다. 왼쪽은 오비 처리된 홀입니다. 예, 보시면은 거의 일직선으로 뽑은 내리막이기 때문에 그냥 정중앙 공략하는 게 좋고 좌우 벙커, 특히 우측 벙커 주의해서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장타자는 two on도 노릴 만한 홀입니다. 살짝 S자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에이밍 잘 하셔야 되고, 여기서는 그린 우측 끝 정도 보고 공략하는 게 안전한 홀입니다. 네, 서드 샷 지역입니다. 어, 여기서는 다 보이겠지만 왼쪽에 있는 벙커 주위에서 어, 그린 중앙이나 살짝 우측 공략하는 게 좋고, 좌핀일 경우에는 그냥 그린을 바로 넘겨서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왼쪽 벙커 턱은 이 정도 높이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좌측에 높은 어, 삼 단 오르막 그린으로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네, 해저드를 넘겨야 되는 파쓰리 홀입니다. 해저드와 벙커를 넘겨야 되기 때문에 보이는 것보다는 한 반 클럽이나 한 클럽 정도 길게 보는 게 좋고, 어, 그린 중앙 보고 과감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 벙커 턱은 굉장히 높게 돼 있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오르고 중간에 마운드가 있는 오르막 라이로 상당히 어렵습니다. 네, 힐 십사 번 홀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좌우측은 아무것도 없고요. 핸디캡 이 번 홀로 어려운 홀입니다. 상당히 전장이 긴 홀이라 티샷이 중요한데 티샷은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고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이렇게 오르막이 있어서 한 클럽 이상 무조건 길게 보시고 왼쪽에 있는 벙커 주의해서 그린 중앙보다 살짝 우측 보고 안전하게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의 벙커 턱이 꽤 높은 편입니다. 네, 그린은 중반 후반부에 큰 마운드가 있는 상당히 고저차가 있는 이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직선 형태의 파파이브홀입니다. 좌우측 아무것도 없고요. 네, 좌우 벙커 주의해서 페어웨이 중앙 공략하는 게 좋고 저기 멀리 보이는 송전탑 중앙이나 우측 살짝 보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장타자는 two on도 노릴 수 있는 홀입니다. 네, 여기서 그린은 포대 그린이기 때문에 무조건 한 클럽 이상 길게 보셔야 되고 끊어 가실 분들은 여기 벙커 상당히 깊으니까 주의하셔서 벙커 앞까지 끊어 가시기 바랍니다. 네, 서드 샷 지역입니다. 보시다시피 벙커 턱 굉장히 높습니다. 벙커 피하셔야 되고요. 네, 그린이 포대 그린 형태도 너무 길면은 뒤쪽으로 내리막 타고 넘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생각보다는 그렇게 길게 잡지 말고 제거리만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앞에 벙커 턱은 이렇게 상당히 높게 돼 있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좌측에서 우측으로 흐르는 어, 오르막이었다가 내리막으로 되는 어려운 라인입니다. 네, 오르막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여기는 우측에 있는 벙커 주위에서 중앙보다 살짝 왼쪽 보는 게 좀 안전합니다. 세컨 샷도 왼쪽에서 공략하는 게 훨씬 더 좋으니 중앙보다 왼쪽 보고 공략하세요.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오르막도 있어서 two on이 상당히 쉽지 않은 홀입니다. 이 언덕을 넘어와야 이렇게 그린이 보이는 홀이고요. 좌우 벙커 주의하셔서 벙커 벙커 사이 중앙 보고 한 클럽 길게 잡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 벙커 턱은 보통 수준이고요. 우측 벙커 턱도 이렇게 보통 수준입니다. 그린은 전체적으로 우측에서 좌측으로 흐르는 이 단 오르막 그린입니다. 네, 힐코스 십칠 번 홀 내리막 파포홀입니다. 그나마 짧은 파포홀입니다. 좌우측 역시 아무것도 없고요. 네, 보시면 우측에 해저드 빠지는데 이백삼십 미터 빠지니 장타자는 꼭 드라이브 안 잡으셔도 되고 어, 페어웨이 중앙 보고 바로 공략하는 게 좋은 홀입니다. 네, 세컨 샷 지역입니다. 페어웨이 우측에서 그린 공략하려면은 벙커를 좀 넘겨야 되는 홀입니다. 아, 한 클럽 정도 길게 보되 어, 너무 좌측으로 당겨지지 않도록 주의하셔서 그린 중앙보다 살짝 우측 보고 한 클럽 길게 보고 공략하시기 바랍니다. 네, 그린 좌측 벙커 턱 꽤 높은 편이고요. 네, 그린 우측 벙커 턱은 거의 직벽 형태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린은 초입에 이렇게 마운드가 있는 내리막이었다가 뒤쪽 오르막 형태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우측이 높은 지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네, 파쓰리 홀입니다. 우측에 저렇게 대형 벙커 상당히 깊게 되어 있습니다. 무조건 어, 그린 왼쪽으로 안전하게 공략하는 게 좋고 어, 한 반 클럽 정도 길게 보고 공략하는 것도 좋은 홀입니다. 네, 이렇게 벙커는 거의 삼 미터 이상 굉장히 깊은 형태로 되어 있고요. 네, 그린은 전체적으로 좌측이 높은 오르막이 상당히 심한 그린입니다.